지난 2014년 인구 30만 명을 돌파한 아산시. 이후에도 증가세를 이어가며 이달 말쯤 40만 돌파가 예상됩니다. 인구 증가로 취약계층 규모도 함께 늘어 5년 전 2,900여 명이던 기초생활수급자가 올해는 1,600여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도농복합도시 특성상 복지 수요가 다양해지면서 차별화된 복지 정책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17개 모든 읍면동에 간호직 공무원을 배치해 기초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노인들을 대상으로 혈압과 당뇨 등을 정기적으로 관리하는 한편 치매 예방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 중입니다. 최근에는 다문화 가정도 꾸준히 늘면서 이들의 정착을 돕기 위한 지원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 자녀를 위한 방문 언어 교육과 결혼 이주 여성 합창단 등 이주 여성들을 위한 문화활동 프로그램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정신건강과 중독, 주거 등 다양한 위기 가정을 대상으로 초기에 적극적으로 개입해 청소나 심리 지원 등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